조금만 위에 도약하는데 좀 바꿔보면.
덕다이빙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다이빙하러. 제가 7시 반 타임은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되게 그 딥스테이션 수영장이 깜깜하대요. 얼마나 깜깜한지 한번 볼까요? 지금은 사람이 없는데 7시 반 타임 되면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팁이래. equalizing의 정도를 측정하는
EQ tool이에요. EQ tool.
에?
<clears throat> EQ tool.
이큐트?
네, equalizing 어떻게 하는지랑 그리고
equalizing의 강도와 방식, 훈련 강화에 도움을 주는 툴입니다.
이런
이제 equalize 하시는 거예요?
하고 있어요.
아, 되게 빡세.
조절할 수 있거든요. 지금 좀 세게 한 거고 약하게 해볼게요.
진짜네.
네, 알코올로 닦았으니까 한번 일단 해보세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엉망이네.
네.
신기하다.
본인들이 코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마스크 합체기 있는 거예요.
<laughs>
저는 항상 제 덕다이빙이 늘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집중 강습을 통해서 제대로 배워보겠습니다. 실습하고 이렇게 바로바로 영상을 보면서 피드백을 받았어요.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바로 확인하니까 좋더라고요. 자, 그럼 올곧고 부드러운 덕다이빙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쌤들처럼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덕다이빙을 하고 싶거든요. 덕다이빙이 물로 들어가는 첫 동작이잖아요. 덕다이빙에 힘을 쓰면 전체 다이빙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에너지를 덜 쓰는 부드러운 덕다이빙이 중요합니다. 덕다이빙 할 때 엄청 물튀기면서 파닥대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다 힘을 쓴다는 건데 이렇게 물 밖에서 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 듯한 덕다이빙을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덕다이빙의 기본, 두어 번 pinning해주고 팔을 내려서 기역자 만들어주고 허리를 접어서 기역자 만들어주고 자연스럽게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몸의 중심을 못 잡겠다면 이렇게 주먹을 쥐고 연습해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머리를 어떻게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머리 방향을 따라서 몸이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목에 힘을 풀고 턱 아래에 계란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점점 올곧아지고 있죠? 여기서 또 꿀팁 나갑니다. 첫 번째, 두어 번 pinning하고 2초 정도 멈춰주기. 두 번째, 힌지를 접는 느낌. 마치 폴더폰 접듯이 머리를 숙이는 게 아니라 허리를 접어줍니다. 그럼 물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한마디로 요약 정리하자면 두어 번 pinning해주고 2초 멈췄다가 허리 접어 기역자 만들고 자연스럽게 일자를 만들어준다.
물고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물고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덕다이빙. <laughs> 나 물고 들어간 적 있거든. 저도요. <laughs> 버디 할게요.
이날 친구랑 같이 트레이닝 받았는데 친구는 처음부터 덕다이빙을 중심 잘 잡고 부드럽게 잘 하더라고요. 덕다이빙 배우고 pre-immersion도 하고 마지막으로 선생님께 최종 피드백까지 받은 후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기간 한 8개월?
프리다이빙은 배울수록 새롭고 어렵습니다. 요즘 저의 마음은 수심을 늘리기보다는 실력을 늘리고 싶습니다. 더 깊이 가는 것보다는 더 부드럽고 더 편안하게 프리다이빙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